2월 22일 2차 업로드 상품 6개의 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 3개체, 무명품 3개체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 자, 첫 번째 등재 상품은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전진 세척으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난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앞에 한번 올린 적 있는 중투호 송정 전진 2촉 개체. 자, 그리고 황화색설 황비 전진 2.5촉. 자, 무명품 입변 황중투, 입변 백황중투가 되겠습니다. 백황 3개, 입변 백황중투 전진 세촉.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메인 상품 환엽 입변 개체입니다. 아주 진청에 엽성이 아주 좋은 환엽 입변 개체. 자, 끝으로 입변성 산반복륜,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2차 업로드 명명품 첫 번째 등재 상품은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장판등님의 한 분이 명명한 천사는 화형과 색삼이 빼어난 주금소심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죠. 전국대의 대상은 물론 무수히 많은 수상 경력이 말해주듯이 천사는 단연코 한국 춘란 주금소심의 대표격의 하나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세척으로 배양 상태가 비교적 깔끔한 개체인데 18에 0.8, 15에 0.5 이렇게 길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사, 저렴한 가격에 모십니다. 천사 전진 세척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벌브 상태가 깔끔하고 양호하죠. 뿌리 가닥수 한 7가닥, 8가닥 되는 것 같습니다. 7가닥은 되는 것 같습니다. 7가닥이네요. 7가닥. 지금 생장점은 아직 닫혀 있고요. 좋습니다. 네. 벌브 상태 이쪽에 지금 전쪽에 자마 이렇게 달려가네요. 주금소심 천사 살펴봤습니다. 네, 2차 업로드 두 번째 상품은 명명품 인기 중투호 송정 전진 2촉이 되겠습니다.
전북 고창산지로 조송훈님이 명명한 송정은 꾸준히 애란인들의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을 받는 그런 품종이죠. 자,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좋은 전진 2촉으로서 본 등재 상품은 입장수가 4장 그리고 4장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좀 더 잎이 좀 더 세엽이 모촉이고, 왼쪽에 있는 중합이 더 강한 찐녹 개체 그리고 극한 개체, 그게 바로 이 전진촉입니다. 그러니까 전진에 와서 조금 더 압이 좀 강하면서 황이 좀 진한 걸 알 수가 있죠. 길이는 11.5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송정 전진 2촉 뿌리 및 벌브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벌브 탱글탱글하고 비교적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가 한 7, 8가닥 됩니다. 병충 없이 깔끔한 것을 엿볼 수 있네요. 자, 지금 모촉 벌브도 좋고요. 지금 전쪽에 자마가 댕그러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깔끔합니다. 좌측에도 지금 눈자리가 하나 보이네요. 이번 등재 상품은 황화색설 황비입니다. 전북 순창 산지로 김택신님이 명명한 황비는 2008년 난대전에서 영예의 대상을 수상한 이후 애란인들 사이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개체죠. 자, 황비는 지금 이 엽성에서 먼저 보이는 특징은 뭐냐면, 잎이 중수엽으로 수엽에 가까운 중수엽이죠. 이렇게 쭉 아치형으로 이렇게 수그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개나리빛 합판 전체에 곱게 물들이는 하나의 이 황화의 색감과 이 혓바닥의 빨간 색설이 더욱더 돋보이는 효과가 있죠. 자, 본 판매 게시물은 전진 2촉으로 길이는 17.5에 0.6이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황비는 엽성이 좀 이렇게 새엽성입니다. 예. 황화색설 황비 전진 2.5촉 벌브 및 뿌리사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뿌리 가닥수는 여러 가닥으로 긴 뿌리 아주 건강한 것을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죠. 자, 모촉 이쪽에 지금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신화 쪽에도 지금 밑에 자마 달려서 있고요. 좌측에도 달려 있고. 자, 벌브 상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한 라인이죠. 네, 한 입장, 네, 선대 모촉도 벌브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경북산지로 입변 황중투 개체가 되겠습니다.
입장을 보시면은 거의 뭐 진한 먹잎에 가까운 7호구 입장에, 그리고 백황색의 황중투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죠. 엽성이 좋아요. 굉장한 이 그 두툼한, 그리고서 또 잘 녹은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는 하나의 엽성이 까닥지성으로 굉장히 따글따글하니 좋습니다. 보시면은 자, 사이즈는 좀 작지만은 짜임새 있는 그런 난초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깔끔합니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9.5에 0.5가 나오고 있네요. 네, 입변 황중투 전진 세촉 뿌리 및 벌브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난초가 작지만은 다부지고 짱짱한 그런 난초입니다. 벌브 탱글탱글하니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가 많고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 상태가 좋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난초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난초는 아주 귀한 난초입니다. 짙은 먹잎의 환엽 입변 개체입니다. 경남산지로 엽성이 바당바당한 후육에 중배 부르고 잘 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뒤틀린 곤엽으로 아니 정말 그 무늬는 없지만은 정말 예쁘죠. 엽성 자체로 사람 어떤 그 승부거는 엽성 자체가 사람 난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환엽성의 중배부른 대불뜨기 바다변입니다. 자, 바가지변이에요. 중배부르고 아주 좋죠. 야, 이 스푼 카누변입니다. 카누변. 자로가 있는 아주 7옥에 7옥을 넘어서 시커먼 먹잎에 가까운 아직 꽃을 보지 못한 그런 종자인데 촉수가 한 서너 초 되면 더욱더 엽성 자체로만 가지고도 아주 끝내주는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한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전진 2촉으로 13에 잎폭이 1cm 나오네요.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환엽 입변 전진 2촉 뿌리 및 벌브 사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봐도 지금 전형적인 바가지변, 환엽 입변 개체입니다. 네. 자, 전진 2촉으로 벌브 상태가 큼지막하니 좋고 깔끔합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6가닥이네요. 마디도 좋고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깔끔해요. 자, 이렇게 그 전형적인 환엽 입변 개체를 보기가 쉽지 않은데 참 좋은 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자마 밑자리 상태도 좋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전남 산지로 입변성 산반복륜 전진 2촉 개체가 되겠습니다. 모촉의 입장을 보니까 입장에 이렇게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으로. 네. 여기도 지금 산반 무늬와 복륜 무늬가 이렇게 혼재되어 있죠. 자, 신화촉 전진촉이 와서 훨씬 더 잘 녹아 있으면서 또 잎끝 마무리가 좋습니다. 여기도 지금 중배부는 입변성으로, 자, 엽성이 훨씬 더 좋아요. 발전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산반 복륜 무늬가 잘 들어있네요. 그리고 호 무늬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산반 호도 들어있습니다. 훨씬 더 발전된 그런 상태죠. 자, 길이는 12에 0.65, 모촉이, 전진촉은 7.5에 0.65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등재 상품 산반 복륜이었습니다. 입변성 산반 복륜. 네, 산반 복륜 전진 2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벌브가 탱글탱글 하면서 나란히 어깨동무하듯 벌브가 모촉하, 이 좌촉에 벌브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한 7가닥, 8가닥 되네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건강합니다. 네, 오늘 2차 업로드 이렇게 6개의 신상품을 올려보았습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난으로, 키울 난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